아, 일단은 아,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제가 제 방송에서 조금 지속적으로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어, 여러분들한테 제 방송에서 그렇게 막 자주 내비추지 않았던, 그리고 심지어 다음 주 중에는 정말 여러분들이 아예 모를 만한, 진짜 모를 만한 뉴걸도 있거든요. 오늘도 뭐 예상하신 분들도 이미 있겠지만 어, 다음 주에는 아예 진짜 모르는 사람도 있는데, 제가 이제 좀 약간 소개를 여러분들에게 해주는, 제 방송에서 약간 소개하고 약간 유튜브 각도 뽑고 약간 게스트 소개 방송을 조금 지속적으로 좀 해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약간 첫 번째 게스트 소개 방송에 이제 주인공분이 있는데, 아, 방송을 일단 굉장히 잘하시고 굉장히 또 유명하고 무려 오십만 유튜버, 그리고 트위치에서 이적한 굉장히 재밌고 예능이 넘치는, 아, 예상하니까 <laughs> 잠깐, 아, 불러보겠습니다. 자, 자, 천천히 올라오시고요. 자, 누구일 것 같나요? <laughs> 누가 봐도 구미라고요? 아, 뒤를 돌아주세요. <laughs> 아, 아니 누나 그냥 내가 볼 때 뒷모습만 봐도 사람들이 이미 다 알아.
너 근데 진짜 뒤질래?
왜요?
야, 너는 역캠을 불러놓고 카메라, 카메라 위치랑 돈 장난 아니야?
<laughs> 앞에 가면 똥또롱 똥똥 똥 똥똥 이거 해.
애플 시리도님 별 시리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어!
비어장도 역행 뽀구미.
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진짜!
어, 아니 왜, 아니 왜.
아, 후원하지 마세요. 이 새끼 이상해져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진짜 너무 싫다, 저사.
빵천돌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 방송 마세요.
와! 아니 형님! 아, 아니 천 개나 이거. 아, 가, 아, 존나 그렇구나.
너 몇 살이야?
저 나이 차이 별로 안 나요.
몇, 너 몇 년생이야?
나 공공.
아, 그래? 나는 구십구 년 일월 팔일이거든? 그래서 난 구십팔이라 봐야 돼, 사실상.
구팔이라고 봐야 돼?
어.
그럼 지금 나이가 윤석열 패치라면 몇이라고 해야 되지? <laughs> 아니, 아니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?
게임 업데이트 했냐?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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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규모 패치 한 번 있었잖아.
<laughs> 패치 이런 거 있냐?
어.
그렇게 하면 스물다섯 살이 맞지? 너 몇 살인데, 그렇게 하면?
나 스물다섯 살인데? <laughs> 어 뭐야? 저, 와, 와 방금 뭐야? 방금 고양이 꼬리 밟힌 것 마냥. 아니 내가 뭐 그 정도로 놀랄 뭐 그거야?
어. 아니, 너 만, 너 만 이십오 세라고?
아, 만 이십삼 세지.
아, 윤석열 패치가 만, 만이잖아. 이
근데 반말하고 싶어서 그냥 동갑이라고 했어.
뭐야, 이.
아, 근데 이제 만으로 하면은 이제 공공년생이라서 생일이 십이월이야. 나 좀 느려 생일이.
음, 아, 그러면 사실상 세 살 차이네.
그럼 구팔이랑 어 아니 뭔 개소리야. 아니지. 구팔이랑
난 구십팔이라 봐야 돼.
그럼 공공이랑 두 살 차이 아니야?
근데 너가 십이월생이잖아. 그러니까 이제 거의 세 살 차이라고 봐도 무방한 거지, 사실은.
내가 X인 거야 지금?
이 계산이 이게 맞는 거야 이거? 아니 누나, 아, 이따 지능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. 아니 이게 이게 맞는 거야? 아니 애초에 한 살 차이라는 거 그걸로 두 살로 불리고 두 살도 세 살로 불린 거잖아 지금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제가 이게 무슨 이제 컨텐츠냐면은 게스트를 소개하는 거를 이제 돌아가면서 할 거예요, 계속.
그게 무슨 말이야?
그러니까 게스트를 소개하는, 아니 지금 다른 여성분들이 있다는 게 아니고요.
아.
<laughs> 아, 제가 무슨 뭐 일 번 여우 뽀구미 뭐 이런 건 아니고요. 이제 이거 오늘의 게스트를 뽀구미라고요. 예. 제가 뭐 돌아가면서 자 다음 이렇게 하겠어요? 그게 아니었냐고요. 뭔 소리예요. 어쨌든 오늘 첫 번째 게스트가 뽀구미님인데, 이제 뽀구미님에 대해서 방송적으로 조금 옛날에도 뭐 합방을 했었지만 솔직히 제 유튜브에 뭐 엄청 자주 나오진 않았어요. 솔직히 한 영상 두 개 정도 나왔나?
맞아, 맞아.
영상 두 개 정도 나왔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뽀구미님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제가 해주려고 하는데, 그 과정을 제가 대신 이런 방송을 하는 사람이다 라는 네, 그 클립을 조금 클립으로 약간 방송 하이라이트로 이런 방송을 한다, 어떤 클립이 있었는지.
맞지, 맞지. 응. 음. 너가 나를 소개를 해줘? 음.
<laughs>
이거 전에도 한번 보여주긴 했던 것 같다.
아 근데 이거는 진짜 두고두고 봐도 이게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시초였어요.
맞아.
방송 좀 알려지기 시작한.
맞아, 맞아, 맞아.
여자 예쁘다고 좀 해줘라. 어, 예쁘잖아. 야, 이렇게 예쁜 사람이 어디 있어 세상에, 있어 세상에.
내려주세요.
아, 아 그리고 이제 이게 옛날이었고, 최근에 또, 또 다른 이제 밈을
네. 아, 진짜!
빨로마, 야, 이 빨로마, 야, 이 빨로마.
아 이게 이게 뭐 무슨 상황이었나? 이게 뭐 하고 있을 때 이렇게.
아, 이거 그냥 몰라, 내가.
<laughs> 아니 근데 아니 지금 저 똑같이 할 수 있어요 다시?
<laughs> 나 이거?
예.
아!
<laughs> 잠깐만 잠깐만. 어, 어, <laughs> 아니 똑같이 생겼어.
아! 이렇게 좀 닮았어?
아니 지금 왜 똑같이 생겼냐면 머리색 때문에 더 똑같아요. <laughs> 플랫폼이 아프리카잖아요.
예.
저보다 먼저 넘어온 선배님 아니십니까?
그쵸. 네.
그렇기 때문에 선배로서 아프리카에서 잘 방송을 하고 있었는지, 자 아프리카 클립도 있지 않습니까?
네. 아, 좀 약간 무서운데?
<laughs> 아 이게 유저분들이 제일 재밌다고 이제 뽑아주신 그런 이제,
왜 검, 검사당하는 기분인데? 어, 이, 뭐, 나 이거 처음 봐. 이게 뭐야?
그러니까 유저분들께서 재밌다고 뽑아주신 것들이거든요. 아 이거 저 어제 왔는데요?
너 아프리카 온 지 며칠 됐어? 너 나보다 왜 더 잘 알아? 너 아프리카에서 왔지?
<laughs> 아, 뭘 아프 이거 이거 뭐 어디 뭐 국가를 얘기하는 거예요? 아니면 뭘 얘기하는 거예요? 아니 뭐 이거 뭐 어떤 의미야 이거? 제일 첫 번째 이게 뜨네요.
주세요. 아, 오십 개로 하시라고. 왜 이렇게 나락을 자꾸 쳐?
아니 댓글창 왜 이래요? 아니 잠깐만, 댓글창이 다 다 나락밖에 없거든요. 뭘 했길래 이러는 거예요? <laughs> 뭘?
얘네, 얘네랑 대화가 안 됐어.
아 대화가 안 됐다고요?
뭐, 어, 뭐가, 뭐가 나락이라는지 그냥 이날 첫날 방송이었거든?
<laughs> 아 첫날 첫날이었다고요?
나는 뭘 내가 첫날이었는데 사람들이 왜 화가 나 있는지 알 수 없었어.
아 근데 일단 알 것 같아요. 일단 이 드레스 짜증나요.
왜 이렇게 입었었던 거예요?
아니, 그래도 아프리카라고 하면은 약간 대외적인 이미지로 생각해봤을 때 역캠들이 많잖아.
네. 네. 네.
그래서 그 대외적인 이미지의 역캠 이미지를 내가 충족시키기 위해서 좀 이렇게 했지.
네. 어, 그러니까 진짜 짜증나는 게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이 드레스, 두 번째 평소에 쓰지도 않았던 이 뒤에 배경화면, <laughs> 고급 주택처럼 보이는 배경화면, 그리고 머리 핀 같아요. <laughs> 핀을 왜 단 거예요? 이거 이게 예쁘게 보이려고?
아니, 아, 그럼 예쁘게 보여야지.
아, 첫 방이니까.
아프리카, 아프리카 사람들 이런 거 좋아한다고 하니까.
아, 그러면 잠깐만, 아프리카 사람들 좋아한다고 해서 이렇게 했는데, 자, 최신순 한번 보겠습니다.
가장 최근. 나 근데 어제는 좀 예뻤는데? 님이 인기와 비례한다고? 내가 인기가 많...
어, 근데 이뻐서?
아, 뭐야!
<laughs> 아, 그렇지.
좀 놀고,
이 약간 공고구마 장수 같잖아 지금 이게.
아, 이거!
<laughs> 예.
이날도 예쁘게 한 거야.
이달, 이달 이쁘게 한 거라고요? 그럼 인기순으로 다시 한번. 진짜 공고구 장수가 있는데, 근데?
이거 한번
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 이거 뭐예요? 이거.
이거 한번. 아, 이거 군고구마 했는데 다 태웠어.
아, 이거 뭐예요? 예. 아니 이거 그, 그거 아니야? 그 비에이치씨 검정색 치즈볼 있잖아. <laughs> 그거 뭔지 아세요? 와, 잠깐만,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. 어? 이거는 좀 이날은 좀 예쁘게 하셨네.
이 첫날이잖아.
아니 그 바지, 야, 아니 위에까지는 괜찮겠는데 바지 짱구 바지, 바지 대충 입었네. 아니 이거 위에만 보여준다고 이거 위에까지는 괜찮은데 바지에서 확 깨는데요?
아니, 근데 솔직히 역캠들, 아니, 방송하시는 분들 좀 이런 거 있지 않아? 위에만 갖춰 입고 밑에는 대충 입어도 모르잖아.
아니 뭔 소리예요? 밑에 대충 입는 사람이 어딨어요?
너도 대충 입었구만.
<laughs>
너 이거 잠옷 아니야?
그렇네요. 죄송합니다. 아니 뭐예요?
제발랑.
한번 보세요. 와.
야, 별풍선 왜 어디다 쏴?
에?
아, 뭐야. 아, 내 방송이구나.
<laughs> 어, 뭐야 이거 뭐 신종 기만인가? 뭐야 이거? 아이큐 왜, 몇으로 나와?
아, 최근에 방송에서 제가 구십팔 나왔다.
어, 진짜 구십팔 나왔어?
응.
아, 장난치지 말고 진짜 구십팔?
이거 기만이야?
<laughs> 아니, 아니 진짜 구십팔?
진짜 구십팔인데?
아니 중앙대 어떻게 들어간 거야?
열심히 노력했지.
아, 진짜 롱리구나 누나.
이.
<laughs> 아, 이따가 그러면은 제가 하고 싶은 거 있는데 제 유튜브에서 굉장히 핫했던 컨텐츠 있거든요.
그래? 좋아. 알아.
닥치세요 그냥.